와! 와, 씨, 왜 이렇게 좋아, 이현이 형. 와, nice!
원명이 다치면 안 돼. 빨리 저기 저기 와요. 아, 이런 건 짜차죠. 오케이, good shot.
와, good shot!
진짜로. 찐이에요.
몰라.
골.
Good shot!
누구라니까. 디펜스! 디펜스!
와, nice 이진우! 이진우! 와.
지금 몇 대 몇이지?
몰라, 지금 동점일걸, 거의? Good shot! 이진우 왔다.
왔다!
아, 까비.
디펜스! 디펜스! 디펜스!
뺑찬 줄. 와, 찬스?
지랄! 지랄!
와! 아니, 진짜 돈보에서 잘 썼나? 잘 쓰신다.
말 안 돼. 라인이 짧아서 그런가?
그럴 수도 있어. 작년 돈보에서 뭐 엄청 나오셨는데.
이 정도면 본부에서 훈련하는 게 나.
아, 까비, 까비. 유진이 형, 몇, 8대 10. 오야, 근데 생각보다 차이 안 나는데?
8대 10?
8대 10. 그니까.
8대 10?
아, 라인인가, 하나가?
우리가 10인가? 아니야, 우리가 8.
아, 그러네. 그, 처음에 자유투 하나 넣으시고.
우리가 10이야?
아니, 우리가 8. 우리가 8. 아, 더원, 이제 9.
아, 10점. 근데 원명이 형 자유투는 잘 넣어.
원명이 형 슛 왜 이렇게 좋아?
아, 아니, 근데 원명이 형이 미들이 좋아, 미들이.
진짜 미드, 야, 자유투가 말이 안 돼.
자유투가 좋대. Good shot.
존나 좋아.
아니, 근데 이건 나갈 것 같은데.
씨발, 야, 깨졌다.
까비, 까비.
깨졌다, 내 개새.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은색 승용차 459에 5496번, 5496번.
Nice! 아. 괜찮아, 괜찮아.
안내 말씀드립니다.
검은색 승용차 459에 5496번
파울 부른 거야? 킥 부른 거 아니었어?
파울 부른 거 아니에요?
그런 거 파울인가 봐.
차량은 거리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운 건 뭐야. 또 쏜다, 또 쏜다. 까비.
근데 내가 반이었으면 수비 달고 그냥.
오.
근데 내가 반이었으면 그냥 수비 달고 쐈다 들어갈 거.
좋아, 준이 좋아.
<laughs> 오호. 나 전영진이야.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근데 이현이 형 피부가 너무 하얘.
맞아.
좀 존경스러워.
나도. 들어와. 아, 까비.
그래서 저 형도 너무 존경스러워. 인현이 형.
어.
존나 나 닮았잖아.
실력은 안 닮아.
뭔가
나이스 이준성. 아, 쎄 너무 급해 급해 급해. 이진우.
오케이.
오, 너무 아, 잘했는데. 나이스! 이진우 나이스!
나이스! 루카 도카스.
<laughs>
에그래 나왔다.
봤어. 애초에 얘네 반이었대.
Good shot.
11시 반 경기래.
11시 반이야.
지금 11분 남았네.
아, 근데 콘솔 위에서.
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야, 뭔가 형이 살짝 기운이 있네.
아?
형을 응원하는 기분 때문에. 아, 위에. Good shot. 아, 내가 너무 빨리 말하나?
아, good shot 이진우. 오, 야, 야. 아, 굴리.
아, 굴리, 굴리.
신우 형도 3.0점 잡히면 진짜 이기는데.
와.
누가 했어? 누가 했어?
신대 형.
몰라, 나 못 봤어. 나 영상으로 봐가지고 그냥 블락인 거.
자, 빨리 화이팅!
방림 화이팅!
빨리 화이팅!
아, 나이스. 방림 화이팅! 아, 자. 오, 근데 좋아. 와, 나이스 이진우! 방림 화이팅! 뭐, 근데 이 파울 안 불려? 나이스! 어!
와, 저분 배구 잘하시겠다.
아야, 아야, 야, 야, 야. 은호야, 체중
저 빨리 화이팅!
방림 화이팅!
빨리 화이팅!
방림 화이팅!
빨리 화이팅!
오, fadeaway. 아, 잘했는데, 잘했는데.
NBA 찍을 뻔했다.
디펜스!
디펜스!
디펜스! 디펜스!
디펜스!
어, 쿠키.
Nice, nice.
14초 지났는데?
와. Nice. 타임, 타임.
미니.
뭐야? Good pass, good pass. 3사람. 야, 이진우, 찬스. 아, 괜찮아, 이진우 괜찮아. 이진우 괜찮아. Nice, 이진우. Good shot, good shot. 아, 괜찮아, 이진우. 괜찮아, 괜찮아. <laughs> 잘 뺨 때리고 있어.
괜찮아!
야, 장. 공.
저기 멈추면 어.
A. 상대를 얼마나 만만하게 보는지 저런 짓을.
리그는 잘하는데. 오, 파울. Nice, nice, nice. Good 파울.
아, 원명이 형 잘한다.
야, 한 쿼터마다 타임 하나씩 있어?
아예 그 많아 타임.
야, 재진아.
야, 박준이 굿띠야 굿띠.
재진아. 한 쿼터마다 타임 하나씩 있어?
취향.
교체했어?
아, 이거 파울.
아, 뭐야, 벌써 팀 파울이야?
벌써 파울이야. 오케이. 벤슬이 제대로 보여줘.
원파울.
Good shot. 팀 파울.
Good shot! 아니면 팀 파울일 수도 있고.
아, 3쿼터인가?
지금 2쿼터, 2쿼터. 우와!
와, 동우 형.
된다니까 저요.
와, 동우 형.
존나 잘해.
끝났어.
끝.
이혜진이 형!